아, 왜 저래?
야, 나 잠깐 다리 힘이 안 들어가.
야, 나 너무 힘든데? 아. 왜 이래, 왜 이래?
야, 이거 가져갈래.
야, 무서워, 무서워! 야, 무서워.
아, 왜 저래? 아, 왜 저래?
야, 내가 눌렀냐?
몰라.
야, 야, 이번 판 에반데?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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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이거 한 명분이다, 한 명분.
아, 오케이.
대급이다, 대급.
나부터?
아, 진짜 괴롭다. 야, 너 진짜 왜 그러냐?
나이스.
아, 야, 진짜 괴롭다.
졌네.
야, 나, 나 니네 집 갈래.
어, 야, 왜 이래? 야, 나한테 말 걸지 마, 이제. 다 조용히 해. 이따다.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지금 찍는 거야?
어.
어.
진짜 명경기다.
<laughs> 날 왜 한심하게 생각해? 어.
어. 아, 남의 거 보는데 내 걸 못 봤어.
에, 보았느냐? 아. 야, 힘들다.
나 마지막 오다.
아무나 이겨라. 이러고. 아, 진짜 힘들어.
이기고 말 거야. 내가 이길 거야.
욕심, 욕심이 막. 아, 왜 저래? 정신적으로 힘들어, 지금. 아, 진짜 괴로워. 야, 어지러워.
와.
저 소리 진짜 어이가 없네.
뭐 소리 하고 싶니? 왜 자꾸 너?
어?
너.
어? 어?
왜 너무 뗀 건데?
이거.
와, 아이고 한 거야?
아, 에, 에, 알았지. 다시 다 보여지. 이러면서.